조갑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의용 특사가 김정은의 말을 듣고 와서 트럼프 대통령에게 북한이 비핵화를 할 용의가 있다 라는 말을 전하고 트럼프 대통령이 그것을 받아서 그러면 오월, 오월까지, 오월 이내로 김정은과 만나겠다고 한 이후부터 북한을 잘 아는 전문가들 사이에 정의용 특사의 그 말이 진실이냐, 과연 김정은이가 그런 약속을 했느냐. 김정은이가 한 말은 한반도의 비핵화, 즉 조선반도의 비핵지대인데 그것을 북한의 비핵화로 잘못 알아들은 거 아니냐, 아니면은 어, 잘못 알아들은 것이 아닌데도 그것을 북한의 비핵화로 왜곡해가지고 지금 미국에 전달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 특히 한국 국민들한테 그렇게 알리고 있는 것이 아니냐 하는 의문이 여러 군데서 제기가 되고, 특히 이동복 선생이 그것을 자세하게 쓰고 또 영문으로 쓰고 해서 널리 확산이 되고 있는 가운데 미국에서도 북한을 만나고 북한 측과 끈질긴 협상을 해본 사람들 사이에서 근본적인 회의가 지금 생기고 있습니다. 이게 과연 김정은의 말이 맞느냐? 북한 비핵화, 이거 김정은의 말이 맞느냐? 하는 그 의문을 어, 제기한 또 한 사람이 등장했습니다. 에반스 리비어 전 국무부 동아태 담당 수석 부차관보입니다. 이분은 어, 주한 미국 대사관에서도 어, 차석 대사로 근무를 했던 사람입니다. 에반스 리비어, 어, 대북 전문가로서 미국 정부 안에서 막 손꼽히는 사람입니다. 이분이 브이오에이하고 오늘 인터뷰하면서 똑같은 의문을 지금 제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분은 더 구체적으로 자기가 북한과 협, 어, 북한 사람들과 만나면서 직접 들은 이야기를 소개를 했는데 아주 충격적입니다. 그 내용은 뭐냐? 북한이 말하는 비핵화, 즉 한반도의 비핵화는 직접 북한 당사자한테 물어보니까 이런 의미더라. 그러니까 주한미군이 철수하고 핵우산 폐기한 다음에 십 년, 이십 년이 지나면은 그때 우리가 핵을 포기할 수도 있다 하는 이런 내용이더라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참 황당하죠. 북한이 비핵화하기 전에 먼저 주한미군 철수하고 한미동맹 해체하고 핵우산을 폐기한 다음에 한 십 년, 이십 년 흘러서 우리가 핵을 폐기할까 말까 생각해 본다. 이게 한반도의 비핵화의 내용이다 라고 지금 리비어 전 국무부 동아태 담당 수석 차관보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브이오에이와 오고 간 이 대화를 조금 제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는 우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른 많은 전문가들과 마찬가지로 저도 트럼프 대통령과 북한 지도자가 만날 가능성으로부터 많은 위험과 문제점을 보게 됩니다. 매우 복잡했던 문제가 훨씬 더 복잡해졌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기자가 이렇게 물었습니다. 북한은 비핵화의 대가로 안전보장을 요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뭘 요구하는 걸까요? 여기에 대해서 리비어 전 부차관보는 근본적인 문제 중 하나는 저희가 이런 메시지를 북한으로부터 직접 듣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전에서 들은 이야기를 가지고 지금 논의를 진행한다는 게 얼마나 위험하느냐는 것을 진행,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 대신 북한을 리비어 대사는 리비어 전 국무부 부차관보는 이야기하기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대신 북한을 방문했던 한국 대표단이 들은 이야기를 전달받았습니다. 북한은 안전이 보장되고 위협이 없어진다면 한반도의 비핵화를 약속할 수 있다고 말했, 말했다는 건데요. 북한 문제를 다뤘던 사람들은 모두 이런 말을 들어봤으면 무슨 뜻인지 잘 알고 있습니다. 자기도 이런 말 많이 들었다는 이야기죠. 북한이 말하는 한반도의 비핵화는 저도 친숙한 말입니다. 저는 북한에 이에 대한 정의를 부탁한 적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고 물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랬더니 북한의 고위 관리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답니다. 미한 동맹에 따른 위협을 제거하고 주한미군을 철수하며 한국과 일본에 대한 미국의 핵우산 제공을 중단하라는 뜻이라고 북한 최고관리가 설명하더랍니다. 미국이 이 세 가지 단계를 밟고 십 년에서 이십 년이 지난 뒤 안전이 보장된다는 판단이 든다면은 비핵화에 나서겠다는 것이 북한 측으로부터 직접 들은 이야기라는 겁니다. 그런데 정의용 특사가 가져온 메시지하고는 너무나 다르다. 그래서 믿을 수 없다. 이런 리비어 씨의 이야기입니다. 어, 그래서 리비어 전 부차관보는 절대로 미국은 그것을 용납할 수 없다. 북한이 말하는 그런 한반도 비핵화는 절대로 받아들일 수 없다. 그런데 지금 형식적으로는 북한의 말을 그냥 전했고 그것을 트럼프 대통령이 받았으니까 마치 북한이 말하는 그런 비핵화에 미국이 동의하고 회담하는 것처럼 형식적으로는 그렇게 되어버렸습니다.
이게 참 난감하죠. 그러니까 트럼프하고 김정은이가 만나면은 완전히 다른 이야기를 하게 된다. 김정은이는 비핵화하기 전에 먼저 한미동맹 해체하라 이렇게 이야기할 것이고, 트럼프는 당신 비핵화하겠다고 한국 특사를 통해서 내한테 전달했으니까 그러면은 핵과 미사일 철거하고 그 시설을 언제 폐기하겠느냐, 어느 항구를 통해서 반출해가지고 없애겠느냐, 그거부터 논의하자. 이렇게 되면은 앉자마자 파국으로 가는 것이죠. 자, 이런 문제에 대해서 <clears throat> 리비어 부차관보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북한의 비핵화를 외교적으로 이뤄낼 수 있느냐 하는 이 근본적인 문제에 대해서 리비어 전 부차관보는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이런 주장을 폅니다. 물론 저희가 지난 수년간 해왔던 일들은 모두 실패했습니다. 미국이 북한에 제공하겠다고 한 약속들 모두 북한의 성에 차지 않았습니다. 북한의 체제 안정을 원한다고 해서 저희는 체제 안정을 제공하겠다고 했고, 관계 정상화를 원한다고 해서 관계 정상화를 제공하겠다고 했습니다. 전력과 경제 지원 등도 약속을 했습니다. 그래도 북한은 긍정적인 방향으로 나아가지 않았습니다. 오바마 행정부 임기 마지막 해부터 트럼프 행정부로 이어지는 동안 미국은 강한 압박이라는 새로운 정책을 시작했습니다. 저는 이 정책이 제대로 이루어진다면은 북한이 다른 길을 걷게끔 설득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러나 무조건 성공한다는 것은 아니지만요. 그러니까 강한 압박, 지금 트럼프가 하고 있는 강한 압박 정책을 편다면은 거의 절망적으로 보였던 북한의 비핵화도 가능할지도 모르겠다. 가능할지도 모르겠다. 요 정도 수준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리비어 씨는 북한의 비핵화를 이루기에는 이미 늦었다는 그런 세간에는 동의하지 않는다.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합니다. 일 년이나 일 년 반 정도가 지나면은 최대 압박의 효과가 있는지 여부를 판단할 수 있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앞으로 대북 제재를 더 강하게 해가지고, 강하게 해가지고 일 년이나 일 년 반 정도가 지났을 때 한번 북한의 태도를 보면은, 어, 북한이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알 수가 있다. 이런 이야기죠. 그런데 이 동결이라고 하는 데 대해서 지금 가끔 동결, 동결 이야기가 나옵니다. 현재 수준에서 북한이 더 이상 핵실험하지 않고 핵개발도 하지 않는다 하는 조건을 가지고 북한에 대해서 체제를 보장하고 그 다음에 어, 미북 수교를 하고 더 나가서 평화협정 맺고 뭐 뭐 이렇게 하자. 그리고 제재도 완화시켜주자. 이런 동결에 대해서 리비어 씨는 아주 직설적으로 정확한 이야기를 합니다. 동결은 핵실험만 막을 뿐이며 북한은 계속 핵무기를 위한 물질을 만들고 핵무기와 핵시설을 계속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런 방법을 주장하는 사람들은 좋은 의도를 갖고 있을 수 있지만 동결은 북한의 위협을 막지 않습니다. 동결이라는 개념은 실질적인 동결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동결이라는 환상을 심어주는 게 문제입니다. 이게 핵심적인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북한이 동결, 동결하면 진짜 동결한다고 믿으면 안 된다는 거죠. 북한은 동결한다고 해놓고 절대로 동결해 본 적이 없다는 거죠. 북한은 핵 폐기한다고 해놓고 핵 폐기해 본 적도 없고, 그러니까 동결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북한이 마치 동결할 수 있다고 하는 환상을 여러 사람한테, 국민들한테 심어주는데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동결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북한은 동결 검증, 동결하는지 안 하는지 검증을 위해서 현장에 접근하는 것을 절대 허락하지 않는 데에 문제가 있습니다. 이천오 년 구일구 공동성명과 이천칠 년 이일사 합의가, 이일삼 합의가 모두 깨진 이유는 검증과 사찰 문제 때문이었습니다. 북한을 검증하는 것은 십이 년 전과 비교해 쉬워지지 않았습니다. 저는 사람들에게 경고하고 싶습니다. 확인할 수 없는 것을 동결할 수는 없다고 말이죠. 그렇죠. 동결을 한다고 했는데 동결했는지 안 했는지를 확인할 방법이 없다. 북한은 그런 사찰, 검증을 받아본 적이 없다. 그런데 어떻게 북한이 동결을 했다, 동, 동결을 하면은 우리는 뭘 해주겠다 이렇게 약속할 수 있느냐. 정확하게 말하면 북한이 동결하겠다고 하는 것을 믿고 우리는 제재를 풀어줘야 된다 이런 논리인데, 그것은 동결하겠다는 약속이지 동결 그 자체는 아니다. 그것을 자꾸 동결론자들이 혼동시켜가지고 사람들을 혼란에 빠뜨린다 이 말입니다. 동결, 북한이 동결하는지를 어떻게 확인하느냐. 지금 상태로는 확인할 방법이 없다. 언제 확인할 수 있느냐. 그것은 북한 제재를 일 년, 이 년 더 계속해가지고 그때 북한이 과연 체제가 흔들리는 것을 감당할 수 있느냐. 그때 비로소 북한의 태도가 바뀌어가지고 검증, 사찰을 받아들여야 북한과의 약속이, 예, 약속이 믿게 된다는 거죠. 그 전에 북한과의 어떤 약속도 믿을 수 없고, 특히 한반도의 비핵화라는 말은 완전히, 완전히 다르다. 김정은이 말하는 한반도의 비핵화는 한미동맹 해체, 핵우산 그들 치우는 것이고, 트럼프가 말하는 한반도 비핵화는 북한의 핵미사일 완전 제거, 완벽하고 검증 가능하고 돌이킬 수 없는 완벽한 해체를 의미하는데, 이 두 개가 어떻게 같은 자리에서 논의될 수 있느냐. 한 사람은 한미동맹 해체를 들고 나오고 한 사람은 북한 핵시설 해체를 들고 나왔을 때 어떻게 이게 회담이 가능하겠느냐 하는 이야기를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